생리불순에 좋은 귀 마사지 해볼 건데요. 귓볼 위쪽에 난소와 뇌하수체 호르몬이라는 혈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을 엄지와 검지 이용해서 위로 당겨주세요. 얼굴 방향 쪽에 돌기가 두 개가 있는데요. 아래쪽 돌기 부분이 신상선이라는 혈이고요. 안쪽에 내분비혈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을 엄지와 검지 이용해서 꼬집듯이 마사지를 해줍니다. 귀 가운데 볼록 나온 부분 위쪽으로 신장혈이 있어요. 신장은 내분비를 총괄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안에 넣어서 검지로 바깥쪽으로 당겨주세요. 위쪽으로 Y자 모양의 가운데 부분이 자궁이라는 혈이 있는데요. 이 부분이 여성 생식기하고 관련이 있습니다. 입구 쪽에 골반강혈이 있고요. 자궁, 내생식기혈이 있습니다. 여기를 검지 손톱으로, 여기를 검지로 안에서 바깥쪽으로 당겨주세요. 귓볼 위쪽 한번 위로 당겨주시고요. 안쪽 부분, 신장 있는 부분 한 번 더 당겨주시고 위쪽 생식기가 있는 부분을 마사지해줍니다. 당신의 소중한 건강을 위해서 이어테라피를 추천합니다. 이어테라피 궁금하세요? 아래 더보기를 클릭하세요.